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모여서 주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온 마음 다해서 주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셨고, 주님, 그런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고 기쁘게 찬양해봐요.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합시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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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 함께 일어나서 함께 율동하면서 찬양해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친구들, 벌써 11월의 중간이 지나갔어요. 오늘은 11월 15일 무슨 주일일까요? 지난주에 교회 나온 친구들은 알겠지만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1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신 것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날이에요. 오늘 예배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예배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설교 말씀의 주제와 읽을 본문 어디인지 PPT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설교 주제는 감사를 고백해요입니다. 그리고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136편 1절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136편 1절 말씀 다 같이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마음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말씀. 아멘. 그럼 감사를 고백해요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들어봅시다. 친구들은 찰흙이나 점토를 가지고 누군가의 얼굴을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그 사람과 똑같은 눈, 코, 입을 찰흙으로 만드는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돌산을 깎아 사람의 얼굴을 똑같이 조각한 조각상이 있어요. 친구들은 찰흙이나 점토를 가지고 누군가의 얼굴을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그 사람과 똑같은 눈, 코, 입 모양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일 거예요. 그런데 돌산을 깎아 사람과 똑같이 조각한 조각상이 있어요. 바로 이 조각상이에요. 엄청 잘 조각했죠? 이 조각상은 미국 러시모어산 국립기념지에 있는 조각상이에요. 코가 약 6m고요. 눈이 3m, 얼굴 전체 크기가 18m나 되는 큰 조각상이에요. 이 네 명의 얼굴을 조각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을까요? 바로 400명, 몇 명이요? 400명의 조각가가 14년을 만든 조각상이라고 해요. 이 네 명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기에 미국 사람들은 돌산을 깎아서 얼굴을 조각했을까요? 이 사람들은 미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4명의 대통령이에요. 맨 왼쪽에는 미국 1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고요. 그 다음 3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 대통령이에요. 그 옆에는 26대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 그 옆은 16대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자신의 나라를 잘 이끌어준 4명의 대통령을 평생 기억하고 또 그들에게 감사하기 위해 이 바위산을 조각해서 얼굴을 새겼어요.
여러분, 미국이 이 4명의 대통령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또 평생 기억하기 위해, 그리고 이후 세대들이 이 사람들을 기억할 수 있게 이 조각상을 남겼듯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도 평생 기억해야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전해야 하는 분이 계세요. 어떤 분이시죠? 맞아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평생 기억해야 하고 감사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배워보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세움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갔어요. 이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쁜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 찬양을 부르면서 올라갔죠. 그 찬양은 바로 시편 136편이에요. 그렇다면 시편 136편에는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시편 136편을 통해 한번 알아봅시다. 첫째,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려야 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기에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인자하다고 기록하고 있죠. 인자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마음이 어질고 자애롭다라는 의미를 가졌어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풀어본다면 어질다는 것은 마음이 넓고 착하다라는 의미를 가졌고요. 자애롭다라는 것은 사랑이 많고 정이 많다라는 의미를 가졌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또 마음이 넓으셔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또 사랑과 정을 영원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고 시편 136편에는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처럼 선하시고 영원히 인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찬양하는 마음으로 시편 136편 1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세상에 살아가고 있어요.
찬란하게 빛나는 태양과 아름다운 하늘, 넓은 바다와 우리가 발 디디고 있는 땅, 그리고 거기서 살아가는 모든 동물과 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완벽한 작품이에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흉내내거나 따라할 수 없죠. 자, 그럼 우리 세움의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멘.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감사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시고 탈출시켜 주셨죠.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신 사건을 출애굽 사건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원래는 죄의 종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의 종이 아닌 자유로운 몸으로 바꿔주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계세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마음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멘. 자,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려야 하는 마지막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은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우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머니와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를 돌보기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안전한 집에서 잘 수 있고 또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고 사랑을 받으며 자라갈 수 있어요. 또 교회에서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계세요. 우리는 여러 곳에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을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선을 베푸시고 사랑을 주시고 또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했듯이 그리고 감사를 올려드렸듯이 우리 세움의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 올려드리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처럼 기억하고 생각해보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평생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마지막으로 시편 136편 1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기도하고 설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기 위하여 시편을 기록하고 또 그 시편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 올렸듯이 우리 세움의 모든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2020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 이후로도 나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외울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이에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외워보아요. 지난주 출석자입니다. 임성아, 신주경, 노송은, 노성찬, 박준우, 민승홍, 재현우, 김효진, 노아음, 이수연, 이시연, 김주환, 신주아, 김동준, 이재현, 강호준, 강영준입니다.
여기에 만약 이름이 없으면 전도사님에게 연락주세요. 오늘 문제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땡땡땡땡 주일이에요. 어떤 주일인지 정답을 보내주면 될 것 같아요. 함께 추수감사 이야기에 관한 영상을 본 후에 주기도문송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얘들아, 1년 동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드리는 특별한 주일이 있다는 것 알고 있니? 바로 추수감사 주일이야. 우리 추수감사절을 더 자세히 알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메마른 광야를 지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 이스라엘 백성은 기뻐하며 기름진 가나안 땅에 열심히 농사를 지었단다. 그 땅에선 맛있는 과일이 쑥, 싱싱한 채소가 쑥쑥, 건강한 곡식이 쑥쑥쑥 자랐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농작물의 첫 열매를 바치라고 명령하셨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름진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전부를 드리는 마음으로 제일 좋은 첫 열매들을 드렸단다. 하나님께 어떻게 드렸냐고? 첫 열매들을 광주리에 담아 영차 영차 제사장에게 가져갔지. 제사장은 제단 위에 올려 하나님께 올려드렸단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후에 하나님께 기도드렸어. 하나님, 애굽의 노예였던 저희를 인도하셔서 기름지고 살기 좋은 땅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해요. 우리가 얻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 것들이에요. 전부를 드리는 마음으로 제일 좋은 첫 열매를 가져왔어요. 받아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렸단다. 그 후 시간이 흐르고 흘러 1620년 많은 것들이 바뀌었지만 감사의 예배는 바뀌지 않았어. 멋진 신앙을 지키려 했던 우리들의 신앙의 선배인 청교도들을 아니? 청교도들은 핍박을 피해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새로운 땅인 북아메리카에 도착했어. 그리고 새로운 땅에서 마음껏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렸단다. 청교도들은 원주민들에게 처음으로 농사를 배워 농사를 지었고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첫 열매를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드렸어.
이 예배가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추수감사절의 시작이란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멋진 청교도들과 똑같아. 따뜻한 집도 맛있는 밥도 멋진 교회도 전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야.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릴 수 있을까? 감사의 예배? 기도? 예물? 찬양으로 드릴 수 있다고? 맞아. 역시 잘 알고 있구나. 그래. 우리 모두 추수감사절을 기억하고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